With such an effort. 문장 앞쪽에 부사구가 배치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씩 좀 뜯어서 보면 with가 전치사, such는 그러한 이런 뜻으로 한정사라고 하는데요. 넓게 보면 형용사의 범주에 넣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an이 관사, effort는 명사예요. 그러한 노력으로 이런 뜻인데요. such 구조가 좀 독특해서 잠깐 볼게요. 관사는 명사 단위의 가장 앞쪽에 위치해서 명사 단위라는 정체성을 부여해요. 이런 원칙에 입각하여 배열해보면 with a such effort, 전치사 with가 있고 전치사 다음에 명사구가 이렇게 위치하게 되는데요. 관사가 명사구의 가장 앞쪽에서 명사 단위라는 정체성을 부여하고 그 내부에 형용사 성격의 such가 위치하고 마지막으로 명사 effort가 위치해야 관사, 형용사, 명사 이렇게 안정적인 구조가 되거든요. 그런데요, 어찌된 일인지 이 such가 특이하게도 안정적인 명사구의 울타리를 박차고 나가서 혼자 독립적인 위치를 점하는 거예요. With such an effort 이렇게요. Such가 명사구에서 탈출하여 홀로 존재해요. 좀 튀잖아요. 강조되고 부각되는 뉘앙스를 띠게 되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러한 노력으로 이런 밋밋한 뜻이 아니에요. 감정이나 의미가 부각되는 거예요. 대단한 노력, 특별한 노력 이런 뉘앙스가 입혀지는 겁니다. 그에 비해 with that effort 이렇게 that을 쓰면 that은 앞에서 언급한 것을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이므로 단순히 그런 노력 이거예요. 다시 문장으로 돌아가서 이제 본 내용에 들어갑니다. We 주어, can make sure 묶어서 동사구로 볼 수 있겠어요. 우리는 확실히 할 수 있다. 그리고 무엇을 확실히 할 것인지 하는 목적어 맥락이 뒤쪽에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Our criminal justice system 주어이고요. Serves 동사, all은 목적어예요. 앞쪽에 주어 동사 구조 나왔죠. 그리고 또 주어 동사 구조가 나오죠. 주어 동사 요소와 주어 동사 요소가 아무런 장치 없이 연결되지는 않아요. 뒤쪽 주어 동사 요소의 앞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접속사의 역할은 뒤쪽의 주어 동사 요소의 절을 꽉 묶어서 문장 내의 어느 한 부분에 접속, 연결시키는 거예요. 여기서는 동사구 make sure의 목적어 자리에 접속이 되어 있는 것이에요. 무엇을 확실히 할 것인지 하는 맥락이에요. 목적어 자리를 점하는 어구의 성질은 명사예요. 그래서 명사절로 규정이 되는 거고요. 접속사절 내부를 보면 Our criminal justice system serves all 주어 동사 목적어 구조인데요. 형사사법제도가 모두를 섬긴다. 즉 모두를 위해 기능한다. and는 등위 접속사. 그리고 not just some. 여기서 some은 앞에 all과 대등한 구조로 작용하는 거예요. 동사 serves의 목적어가 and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모두에게 기능을 하는 것이고 일부에게만 기능하는 게 아니다. 특별한 노력으로 우리는 확실히 할 수 있다. 뭘? 우리의 형사사법제도가 모두를 위해 기능하도록 확실히 할 수 있다. 일부 사람에게만 기능하는 것이 아니라.